안녕하세요. 미래국어 영어학원에서 국어 과목 가르치고 있는 강승 교수님입니다. 오늘 창동고등학교 2학년 이번 중간고사에 대해서 짤막하게 리뷰 영상 좀 하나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총 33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이 중에 좀 주목할 점은 절반 이상이 우리 창동고 교과서가 아닌 다른 곳을 출처로 해서 출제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18문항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요 모의고사라든지 혹은 EBS 연계교재, 우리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교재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반 이상이 이제 거기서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창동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독서 과목에서 천재교육 출판사 교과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두 지문 같은 경우는 하나는 이제 미래엔 출판, 하나는 신사고. 여기서 다른 학교에서 쓰고 있는 교과서의 지문들을 이번 시험에 출제를 했습니다. 사실은 학교에서 이런 것들 프린트로 나눠주고 수업이 하다 진행이 됐겠지만 우리 학교 수업과 학교 프린트만 가지고 시험 대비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때 아무래도 학생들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대체 이 본문들이 어디서 나온 것이냐, 또 그와 관련돼서 내가 문제라든지 어떤 학습 자료들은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느냐 하는 것들이 당장의 어려움들이었을 텐데요. 저희 미래국어 영어학원에서는 뭐 이런 기존의 모의고사나 EBS 교재 혹은 타 학교 교과서를 바탕으로 한 수업들까지 이미 저희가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제 학교에서 프린트가 나왔을 때, 아, 이 지문은 여기서 나온 거구나, 빠르게 출처를 파악을 하고요. 그에 따른 다량의 양질의 학습 자료들을 저희가 제공을 함으로써 좀 우리 창동고등학교 2학년 재원생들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좀 시험 대비에 도움을 많이 받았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이제 문제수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최근 2022년도 23, 24 2학기 중간 기말고사 문제수 현황입니다. 30문제를 넘은 적이 한 번도 없었죠. 네, 올해 2학기 중간고사 오랜만에 문제수를 많이 출제했어요. 이게 50분 동안 33문제를 풀어야 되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압박감을 많이 느낄 만한 시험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속도도 속도지만 이게 서둘러 풀어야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실수도 많이 저지르는 시험이었을 겁니다. 다시 말해 문제수 자체가 많다 보니까 속도와 정확도를 둘 다 요구하는 형태의 시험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그렇다 보니까 제가 미리 예상도 했습니다만 학교에서 이제 33문제 출제된대요 라고 우리 학생들에게서 얘기를 들었을 때, 아, 그러면 문제가 까탈스럽게 어려운 문제는 별로 없겠다 라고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를 했고요. 우리 실제 재원생들 같은 경우 시험 끝나고 반응들을 물어보니까 선생님 어렵지 않았어요. 주변 친구들도 쉬웠다고 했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제 반응들이 그러했습니다. 근데 막상 지금 등급 컷 추이를 보니 아직 물론 이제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만요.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작년처럼 아마 두 개 정도 틀린 수에서 1등급 컷이 결정되지 않을까 하는 지금 예상이 좀 드는데, 그래서 이제 의문인 거죠. 분명 이 리뷰 영상에서도 문제 난이도가 어렵진 않았다고 했는데 왜 나는 생각보다 어려웠는가? 왜 나는 많이 못 풀었는가? 혹은 왜 나는 많이 틀렸는가? 네, 학생 본인일 수도 있고 우리 학부모님들 자녀들이 이제 그런 상황일 때 이제 의구심을 느낄 수가 있겠죠. 문제수가 많아서 평이했다고 하는데 대체 왜? 이런 말씀을 좀 드릴게요. 문제 개별 난이도는 평이한 수준이었지만 이 시험의 구성과 설계 자체는 제법 까다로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단 그 중에 하나는 이 문제수가 되겠고요. 저는 여기에 추가로 두 가지 정도를 좀 더 보고 싶어요. 이제 제가 타이틀을 창동고 특유의 시그니처 출제 유형이다 라고 달아놨는데요. 하나는 복수정답 유형. 예, 정답이 하나가 아닌 겁니다. 두 개 혹은 세 개 이상의 옳은 것, 옳지 않은 것들을 골라내야 하는 정답 유형이에요. 또 두 번째는 외부 지문. 여기서 외부 지문이라 하면 시험 범위로 공지가 되지 않은 영역에서 출제된 지문들입니다. 다시 말해 시험 지면상에서 우리 친구들이 처음으로 마주치게 되는 지문들이에요. 이 두 영역은 공통적으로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잡아먹을 겁니다. 네, 더불어 첫 번째 유형 같은 경우는 정답을 여러 개 골라야 되는데 하나 잘못 고르면 그 문제는 틀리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한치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는 고도의 정확성을 요구한다라는 점에서 아이들을 까다롭게 만들 거고요. 더불어 두 번째 유형 같은 경우에는 이 미지 영역에 대한 두려움과 긴장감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준비하고 대비해 갔던 부분에서 나오는 문제들이야 자신 있게 풀 수 있지만 이게 막상 시간에 쫓기고 있는데 처음 보는 지문이 덜컥 등장하면요. 아무래도 압박감을 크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창동고 특유의 시그니처 유형, 사실 창동고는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매해, 매 학기 국어교과에서 늘 출제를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변별력을 확보하고 난이도를 올리는 주요한 요인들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조금 구체적으로 빠르게 살펴보면 먼저 이제 복수정답 유형의 발문들은 다음과 같았어요. 일단 첫 번째, 가장 많은 문항이 여기서 출제가 됐는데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였습니다. 보기에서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같은 세부 항목들을 주고 그럼 다시 그것들을 1번 기역, 니은, 2번 기역, 디귿과 같은 식으로 재조합하는 형태였죠. 네, 총 33문제 중에 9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제가 19번은 플러스로 하나 더 더해놨는데요. 조금 더 어렵습니다. 옳은 것의 개수를 맞춰야 되는 문제였죠. 그래서 사실상 30% 가까운 문항이 이런 식으로 창동고 특유의 유형으로 출제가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난이도에 비해서는 제법 까다로움을 느꼈을 거예요. 혹은 문제에서 이미 답이 두 개임을 명시해서 출제하는 경우도 두 문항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요, 일단 본문 숙지도가 선행이 돼야 합니다. 우리가 어쨌든 보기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본문 가지고 씨름하다 시간을 뺏겨서는 승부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본문에 대해서 수회독 반복하면서 내용을 외우는 수준이 아니라요, 어떤 순서로 어떤 내용이 어떤 흐름에 따라 전개되느냐를 총체적으로 파악하고 숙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불어 또 이런 문제 유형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문제풀이 요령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당연히 이것들은 연습을 통해서 좀 체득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저희 미래국어영어학원 같은 경우는 오마주 모의고사라는 이름으로 지금 실전 테스트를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자체 출제했던 문항들이고요. 뭐 일단 여기 있는 문항 보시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나오고 있네요. 그죠? 예를 들어 그렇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요, 순서대로 다 읽어요. 기역 읽고 맞는지 틀린지, 니은 읽고 맞는지 틀린지, 미음까지 온 다음에 선택지를 고릅니다. 이렇게 되면 시간 소모가 너무 심해요. 자, 기역을 읽고 옳고 그름을 판단한 다음에 선택지를 폭을 좁혀놔야 합니다. 그리고 그에 부합하는 것들 위주로 우선 먼저 판단을 해야 돼요. 자, 또 더불어 우리 친구들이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는 확정하려고 합니다. 판단을 끝내려고 해요. 근데 간혹 시험 문제에서는 뭐 이를테면 니은 선택지가 애매하고 어렵게 함정을 숨겨놓은 선택지일 수도 있어요. 근데 자, 이런 문제 유형 같은 경우는 이 조합에 따라서 니은을 굳이 보지 않더라도 다른 선택지를 보면서 이미 답이 확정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도 중요하고 정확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어떤 문제풀이 요령들이 좀 체득이 돼야 할 텐데요. 저희 미래국어학원에서는 이런 식의 실전 연습을 통해 충분히 이런 능력들을 배양할 수 있도록 시험을 준비를 시켰습니다. 간혹 여기 보시면 두 개 고르는 문항도 있었고, 네, 그 다음에 모두 고르시오. 심지어 몇 개인지도 안 알려줬는데요. 옛날에 이렇게 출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다채롭게 저희가 창동고 특유의 어떤 출제 유형에 좀 대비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 이제 외부 지문과 관련된 말씀을 좀 드리자면 또 길게 줍니다. 우리 창동고의 특징이 지문을 길게 줘요. 이번에 네 문항이나 출제를 했고요. 더불어 이제 외부 사례, 우리 독서 지문 같은 경우에는 본문에서 다룬 내용과 이론을 토대로 구체적인 사례나 상황에 적용하는 문제들이 나오게 되죠. 네, 6문제나 출제가 된데 이것들도 학생들이 시험 공부하면서 미리 시험 범위로 준비하기 어려운 내용의 것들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낯선 글을 읽을 때 좀 적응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당황하면 안 되고요. 네, 빠른 시간 안에 압박감을 느끼면서도 처음 보는 글에 대해서 정확하게 포인트를 짚어가면서 좀 중요한 흐름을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요. 사실 그보다 조금 더 현실적인 말씀을 드리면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해요. 과연 내가 50분에 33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이 정도 분량감의 외부 지문 읽고 풀어도 괜찮을까?
이 지문, 이 문제 조금 뒤로 미뤄야 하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풀이 전략에 대한 중요성도 저희가 늘 강조를 하고 있고요. 네, 역시나 제가 자체 출제한 문항들 좀 가져와 봤어요. 길잖아요. 보기 지문이 엄청 깁니다. 일부러 길게 줬어요. 우리 학생들 연습해 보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쫓기면서도 이제 글의 핵심을 추출해서 독해하는 능력도 기르면서 동시에 본인이 객관적으로 자기 인식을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나는 이 정도 분량감을 글을 읽을 때 얼마 정도 시간이 소요되느냐. 그러면 현실적으로 내가 시험 지면을 풀 때 시험 현장에서 이 문제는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옳은가 그른가. 네, 이런 식의 연습들은 사실 실전을 통해서 길러지는 그런 능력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영역이 섞이면 이제 최악인 거죠. 외부 지문도 길게 줬는데 답을 두 개 골라야 하는 문제입니다. 실제 제가 오마주 모의고사 풀이하면서 얘들아, 이런 문제는 버릴 생각도 해라. 이거 한 문제 버릴 시간에, 이거 한 문제 버리지 않고 풀 시간에 다른 문제 두 문제 더 풀자 라는 얘기들을 했거든요. 네, 이런 면들은 아무래도 실전 연습이 선행되지 않으면 기르기 힘든 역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미래국어학원 재원생들은 네, 이런 부분을 좀 연습을 많이 해봤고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독서라는 영역이 특유의 가지고 있는 성질들이 있어요. 문학이랑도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결국은 그 시험장에서 읽고 이해해야 되는 영역들조차도 제시가 같이 됩니다. 결국은 읽고 이해하고 파악하는 게 독서의 본질이라 봤을 때 외워서 어설프게 공부해서 때우는 식의 시험 준비는 소용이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좀 공부 습관, 좀 체질들을 좀 개선할 필요가 있겠고요. 나아가 기초 체력이 미진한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독서 영역에서. 이를테면 크게는 글 한 편에 대해서 구조적으로 시작부터 끝까지 어떤 맥락으로 흘러가는지 파악하는 능력도 필요하고요. 조금 범위를 좁힐 때 문단 단위 혹은 문장 단위로도 세부 내용들이 어떠한지, 우리 친구들 글자만 읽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부지기수하거든요. 네. 각각의 내용들을 좀 치밀하게 고민하고 이해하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가장 전제가 되는 능력, 우리 학생들이 가장 약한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어휘력과 문장 독해력. 우리 친구들 주어가 뭔지 서술어가 뭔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문장이 복잡하게 나오면 이제 포기해버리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초 체력들을 전반적으로 향상해야만 당장 다음 이어질 기말고사, 또 나아가 3학년 1학기 내신 국어, 길게는 수능까지. 네, 이 독서라는 영역에 대한 공부는 결국 쭉 끝까지 이어가야 하는 공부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그런 면들에 있어서 일단 결국 우리 눈앞에 있는 건 기말고사잖아요. 네, 저희 미래국어 영어학원에서도 이런 8단계에 거쳐서 빈틈없는 학습 로드맵을 통해서 시험 대비 철저히 시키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잠깐 화면 멈춰두시고 네, 세부 내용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모쪼록 우리 중간고사에서 잘 본 친구들도 있고 아쉬운 친구들도 있었겠지만 기말고사에는 후회 없이 본인의 실력 발휘 잘 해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저희 미래국어영어학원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지도하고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중간고사 분석 영상이었고요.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